세상 일이라고 하는 게 억지로 조작하고 만든다고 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아, 검찰이 검찰 권력을 남용해서 증거도 조작하고 사건도 조작하고 어, 정말 안쓰러울 만큼 노력하지만 다 사필 규정할 것입니다. 어, 오늘 재판에서는 뭐 저도 발언할 기회가 있고 또 변호사들께서도 어, 하실 주장들을 다 하실 거기 때문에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이걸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진실이 무엇인지 충분히 아실 수 있습니다. 아, 이 모든 일들이 다 역사에 남을 것이고 또 국민들께서 또 판단하실 것이고 인권과 민주주의의 최후 보루인 법원에서도 사건의 진실을 제대로 판단하고 정의롭게 결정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선거법 위반 관련해서 징역 이 년이 구형되자 야권에서는 그야말로 멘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이재명은 다른 일정이 없고 그리고 어떤 반응도 없습니다. 자, 이재명에는 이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것이 이번 선거법뿐만 아니라 앞으로 구 일 뒤에는 위증교사 관련해서도 구형이 있게 됩니다. 여기는 징역형이 거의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모든 법조계에서는 징역형이 확정적인 것은 바로 위증교사는 위증한 것보다 더 엄한 벌을 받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위증교사를 통해서 이재명이 큰 이득을 많이 봤다는 겁니다. 자, 이, 이 지방선거에서도 이재명이 그 위증을 통해서 자, 무사히 넘어갔고, 그리고 도지사직도 수행하게 됐고, 자, 그리고 그 직을 이용해가지고, 자, 그리고 위증을 한 김진성 씨에게 위압적인 그런 자세가 있었다. 자, 어쨌든 이걸 보면은 양형 기준에도 지금 최고 오 년이지만 삼 년에서 사 년 정도가 구형될 것 같아. 그러면 이재명은 적어도 삼 년 이상은 징역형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바라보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은 이번 어, 이 선거법 구형을 보면서 이제 발등 앞에 본인 앞에 떨어진 이 사법 리스크, 이게 정말 현실이구나. 그동안 자기 지지자들을 바라보고 있다가 지지자들은 이재명을 대통령, 대통령이라고 환호하니까 이태한 이재명은 그동안 자기 지지자들 사이에서는 거의 대통령이 된 것처럼 대통령 놀이를 했지만, 그러나 엄연한 사법 시스템, 대한민국에서는 이재명은 곧 감옥에 가야 할 자, 현실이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재명 그 진영은 물론이고 더불어민주당 안에서도 이재명의 이번 구형에 대해서 뭐 이게 정치적 탄압이다 또는 표적이다 라고 억지 주장을 하지만 그게 객관적으로 팩트에 대해서 반박을 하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게 멘붕이 돼 있고 초죽음이 돼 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한 영상을 보면 여기도 자, 이재명을 지지하는 개딸들 또는 그쪽의 극렬 지지자들이 얼마나 걱정을 했으면 걱정을 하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린다. 안심하시라 라고 하면서 백은종, 서울의 소리의 백은종이가 국민들, 거기 지지자들에게 안심시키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보면 지금 그들이 계속 이어지는 이재명의 이제 사법 리스크. 자, 이게 이재명의 바로 운명이 자, 지금 바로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걱정을 하셔서 제가 안심시켜드리러 왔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어저께 징역 이 년 구형 받았죠. 저는 이 대표의 달공길이라고 봅니다. 과거 김대중 대통령 사형 선고까지 받았고, 그러나 그분 그냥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더 큰 인물로 되기 위해서 고난을 준다. 우리 목사님이 자주 말씀하시는 고난을 더 큰 제목으로 주기 위해서 주고 있는 거라 보시고, 저는 절대 이재명 대표와 좌절하지 않고 끝까지 우리가 함께 투쟁해 나가서 기필코 김건희를 구속시키고 이재명 대표는 무죄를 우리가 만들어내도록 하겠다. 목숨을 걸고 투쟁하겠다는 걸 여러분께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이재명 대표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 조금 더 걱정하지 마시고 잘 이겨내시고 대한민국의 지도자로 우뚝 서는 그런 기회가 될 거라고 예, 여러분께 유례 말씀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많은 걱정을 하셔서.
자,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이게 지금 이 백은종이라는 자가 얼마나 혹세무민을 하고 있는지. 자, 이게 뭐 목사님이 이야기한다. 고난을 주건다. 담금질을 한다. 자, 이 담금질하고 고난을 받는 사람들, 나중에 성경에 많이 언급이 되지만 주로 의인들입니다. 의인들. 욥의 고난, 뭐 이런 여러 가지 고난을 겪는 사람들은 자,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겪거나 하지만 나중에 다 이 하나님의 뜻대로 또는 대의대로 승리를 하게 되는데, 그것은 이재명처럼 간교하게 악인의 길로 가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이 이재명은 벌써 일곱 개의 이 범죄 사건에서 열한 개 혐의, 그것도 아주 악랄한 것들이 많습니다. 위증교사가 그런 것 중에 대표적입니다. 선거법도 그렇습니다. 거짓말. 자, 이런 사람이 무슨 고난을 받고 그래서 담금질을 당하고, 자, 이런 자가 고난받고 담금질을 당해서 더 악한 길을 한단 말인가. 그러니까 갖다 붙일 데가 없으니까 그야말로 좋은 말들은 다 붙이는데 전혀 앞뒤 맞지 않는 이런 상황이라는 것을 자, 이 백은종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 지금 야권에서는 그야말로 지금 아, 이게 현실이구나. 우리가 이재명 이재명하고 이재명 말만 들었더니 가만 보니까 이재명이 무죄인 줄 알았더니 가만 보니까 대한민국의 현실 검찰에서는 징역 이 년을 구형했다. 그러면 적어도 징역 일 년형이 떨어지고, 그러면 이재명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 수도 없고 사백삼십사억 원을 국고에 반납하게 된다. 자, 민주당의 뿌리가 흔들리는, 기반이 흔들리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 겁니다. 자, 그러니 이 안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지금 우왕좌왕 이렇게 되어 있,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재명뿐만 아니라 지금 이 안에 있는 핵심 세력들도 지금 우왕좌왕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지금 민주당의 이 핵심 세력들, 그러니까 이재명이 재판을 받는 도중에 거기 나와 있던 사람들, 낮 시간대 보면은 자, 이들이 얼마나 초조하는지, 이 초조하고 불안한 표정을 한번 보십시오. 이 최고위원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웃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바깥에 나와가지고 뭐가 심각하고 아주 어 뭔가 초조한 표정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전부 다 이재명의 줄선 사람들입니다. 이재명의 딸랑딸랑 했던 자들. 자, 이런 자들이 지금 뭔가 침통한 표정을 짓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 이 어제 이재명에 대한 징역 일 년 구형, 아, 징역 이 년 구형, 거기는 지금 이재명에 대해서 이 검찰들이 예행 연습까지 했다 하는 이야기가 들렸습니다. 오늘 채널에이 뉴스가 보니까 자, 예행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 자, 정치적으로 민감하기 때문에 검찰총장에게 공판 관련 내용도 사전에 보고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어제 이재명의 결심 공판에서 구형을 하는 데만 한 시간 정도 사용했습니다. 구형. 자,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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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때문에 그래서 징역 이 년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반복적으로 이재명이 거짓말을 하고 있고 국민 정치에 나쁜 영향을 미치고 있고 동정 전과도 있고 정말 악랄하다 하는 것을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행 연습을 했는데 법정에 가상의 이재명을 세워놓고 가상의 이재명을 세워둔 후에 질문을 던지고 예상 답변을 정리하는 일종의 리허설을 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재명이 뭔가 술수를 잘 쓰기 때문에 지난번에 유창훈 부장판사와 관련해서는 이재명이 막 울먹이면서 자, 그러니까 내가 오십 년 썩을지 모르니까 자, 변론 내가 공개적으로 방어할 수 있도록 좀 시간을 달라. 한 번만 기회를 달라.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 왼쪽 문을 여는 거 또 오른쪽 문을 여는 거에 따라서 나라가 왼쪽으로 가는지 오른쪽으로 가는지 달라질 수가 있다. 그러면서 이 유창훈에게 이재명이 자, 그러니까 자신에게 꼭 소원을 좀 들어달라 이런 식으로 울먹이면서까지 이야기하니까 그래서 또 무슨 이야기를 할지 몰라가지고 이번에는 이미 알려진 것처럼 아이유 그리고 이 이문세 가수의 노래까지 들고 나와서 설명하니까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어, 결심 공판에서는 모두 일곱 명의 검사가 투입됐다고 합니다. 어, 보통 일반 사건은 어, 공판 검사들만 재판에 참여하게 되는데 수사를 맡은 담당 검사 세 명도 결심 공판에 들어갔습니다. 자, 그래서 징역 이 년 구형량 바로 심우정 검찰청장에 보고했습니다. 지난번에 검찰총장도 십구 일 이렇게 말한 바가 있었습니다. 자, 검찰의 중립성과 독립성이 지켜질 수 있도록 자, 여러분의 든든한 방벽이자 울타리가 될 것을 약속드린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동안 우리 사회의 부패한 범죄, 이 사건에 대한 수사가 늦어졌다, 지연됐다. 자, 그래서 부패 범죄와 경제 범죄 끝까지 추적해서 자, 법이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주겠다라고 다짐하고 약속했던 사람이 바로 심우정 검찰총장입니다. 아주 원칙론자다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재명을 포함해서 이 야권에서는 지금 초비상이 걸려 있는데 그것은 바로 말씀드렸던 이제 구 일 후면 이재명의 징역형. 자, 이것은 지금 위증교사는 징역형. 자, 그래서 법정 구속이 될 가능성도 있다. 지금까지 뭐 이재명 같은 경우는 지금 야당 대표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판사가 법정 구속을 할까 의심이 드는데, 자, 그런데 지금까지 이 그 양형을 보면 어, 삼 년, 사 년, 뭐 이 그런데 이재명 관련해서는 지금 이 년, 삼 년 예창 점쳐지고 있고, 그리고 어, 이 법정 구속을 할 수도 있다. 자, 그런데 지금까지 이 한 오 년치의 형량을 보니까 사십 퍼센트 정도가 법정 구속이었다고 합니다. 삼십팔 퍼센트 정도는 징역형 집행유예. 그러니까 전체 한 칠십팔 퍼센트가 법정 구속 내지는 징역형 법, 저, 집행유예. 이것 또한 최종 결정이 나면 이재명은 무조건 배지가 달아나는. 그래서 앞으로 가나 뒤로 가나 이재명은 진퇴양난. 이제 죄 받은 대로 벌을 받는다. 이게 죄와 벌, 대한민국의 정의가 바로 서는 길 아닌가. 자, 그래서 이재명 지지자들도 그야말로 멘붕. 자, 대한민국은 서서히 지금 가을을 지나면서 그 혹독한 겨울도 여름도 이렇게 이번 추석 연휴가 지나고 나니까 한바탕 비가 오고 나니까 서서히 시원해지고 있는 것처럼 이재명도 자, 그런 온갖 술수가 다 무력화되고 이제 법의 심판을 받는 날이 서서히 그리고 강력하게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성창경 티비였습니다.
이호근방송 구독, 좋아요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